얼마 전에 엘엑스 대리점에서 올린 영상을 봤는데요. 내창이든 외창이든 뭐 어떤 곳은 보강재도 내창은 뭐 얇은 거 써도 된다, 뭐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 품질이 나오는 겁니까? 보강재를 빼도 더 좋은 품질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상식에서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반갑습니다. 피엔에스 창호 남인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천안시 성거읍에 있는 성거 벽산 아파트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실측 당시의 사진부터 보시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약 삼십 년 가까이 된 아파트인데요. 내부는 피브이씨 창호인데 이게 형상으로 봐서 이게 이제 픽스 창이고 슬라이딩 창이고 아주 초창기 모델의 피브이씨 창호였던 것 같습니다. 발코니 창에 설치되어 있는 알루미늄 창호인데요. 이렇게 또 뾱뾱이 겨울에 얼마나 추우셨으면 붙여놓고 생활하셨고, 바닥에 이렇게 타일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어, 전체 인테리어 공사를 계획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런 짐들이 좀 많이 있어도 어, 별 신경 쓰지 않고 실측하는 데만 집중했습니다. 노후된 이런 어, 알루미늄 창호들 다 보시면 곰팡이 피어 있고 결로, 뭐 단열 이런 건 전혀 기대할 수 없는 그런 환경입니다. 구축 아파트들의 특징을 보면, 자, 이게 발코니인데요. 창이 굉장히 큽니다. 처음부터 끝까지가 창이고 이쪽에서 또 끝으로도 창이고 벽체가 거진 없이 거의 이런 식으로 창 개구부가 널찍널찍하게 이렇게 잡혀 있죠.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파트 건물을 지을 당시에 설계를 하면 요구되는 전체 단열값이 있기 때문에 창문이 사이즈가 크면 클수록 그 요구되는 단열값을 맞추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즘 신축은 아파트 창호 사이즈가 좀 작고 구축일수록 이렇게 평수와 상관없이 창호 사이즈가 이렇게 큼직큼직한 게 많습니다. 놀라운 거는 이 집이 이십 평대라는 겁니다. 보신 대로 창문이 너무 많습니다. 이 벽이 거진 없고 전부 창문입니다. 전부. 그래서 이 모든 실측들이 끝나고 저희가 이제 상황이 파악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항상 중요하게 생각하는 보강재, 보강재 생산 지시서를 따로 만들었고요. 생산 지시서, 유리 지시서, 뭐 자재비 집계표 등 생산에 필요한 것들 다 자료 뽑아서 공장에서 제작을 합니다. 공사 이전에 필수사항으로 이렇게 안내문이 공지되는데요. 이분 같은 경우는 전체 인테리어를 계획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가 창호를 이틀 동안 안내를 드렸고, 어, 그 뒤에 이렇게 후속 공정들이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자, 왜 one day 시공이라 해놓고 이 집은 이십 평인데도 불구하고 이틀간 안내를 드렸냐? 평수와 상관없이 이 집에는 창문이 너무 크고 너무 많습니다. 열네 틀인데요. 사이즈도 보면 발코니가 사천 넘고 삼천이고 큰 창들이 많습니다. 창만 보면 사오십 평 아파트라고 해도 믿겠습니다. 공장 내에서 저희가 상차를 마치고 나서 직후에 이제 어, 검수하는 걸 사진으로 찍었는데요. 차에 이렇게 상차를 하고 나서 또 한번 검수하는 게 하루에도 뭐 여러 집을 같이 생산하다 보니까 여기도 뭐 많이 대기하고 있는데요. 다른 집 물건이 또 이 집에 실려 있을 수도 있고, 또 상차하는 과정에 뭔가 또 스크래치나 뭐 이런 오염이 되지 않았나 이런 것도 또 보고, 또 여러모로 치수도 다시 체크하고 이렇게 체크하는 과정이 다 상차 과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실측 당시와 다르게 공사를 위해서 모든 짐들은 다 빠져 있고 이렇게 이제 저희는 철거를 시작을 합니다. 철거하는 과정에 집집마다 좀 특이한 케이스가 많은데요. 이 사진 보시면 여기가 외벽 골조고 여기가 허당이고요. 어, 여기가 어, 뭔가 고정으로 되어 있었는데요. 이전 사진을 보시면 이해 가십니다. 여기 타일인데요. 타일과 골조 벽 사이가 이렇게 허당으로 비어 있어요. 그럼 창문이 여기 설치가 되어 있었거든요. 창틀이 그럼 타일 위에 서 있었습니까? 그럼 타일로 레벨을 잡은 거예요? 여기가 보신 대로 외기에 설치되는 발코니 창호예요. 바람도 불고 태풍도 불고 비바람도 치고 창틀이 흔들리거든요. 아무리 고정이 잘 돼 있어도 외기에 접해 있으면 순간순간 풍속에 의해서 흔들립니다. 튼튼하게 견고하게 틀이 벽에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타일 위에 창틀을 설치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자, 이런 경우에는 보통 저희가 고객님에게 알려드리고 타일을 철거를 하고 요 벽 사이를 벽돌 공임과 또 단열 처리, 우레탄 폼으로 마감을 안내를 드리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십오 층이다 보니까 보시기에도 높습니다. 양중도 이렇게 층수가 높으면 사다리차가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이 많이 걸려서 양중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전체적으로 이 공사를 하는데 시간을 좀 많이 허비하는 요소가 됩니다. 특히나 이 집 같은 경우는 이십 평대임에도 불구하고 열네 틀이다 보니까 고객님과 상담하고 계약 당시에 이틀 공사를 처음부터 안내를 드렸고요. 이게 one day 시공으로 해서 저희도 인원을 그에 맞게끔 많이 투입하면 되긴 하지만 이게 결국 품질을 어, 생각해서 공사를 하다 보면 열네 틀을 거는 동안에 이게 물리적인 시간이 하루로서는 부족합니다. 그러다 보면 우레탄 폼 단열이라든지 뭔가 실리콘 마감이라든지 마감에 있어서 품질을 디테일을 살릴 시간이 부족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면 결국에는 뭔가 부실한 상황이 생겨서 저희 경험상으로 어, 그 집의 형태, 어, 놓여져 있는 어, 창호 교체 공사의 환경에 대해서 파악한 후에 고객님께 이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그 문제의 발코니에 허당에 이렇게 타일을 고정할 때 썼던 이 철물 이렇게 있는데요. 이 철물이 삼십 년간 창틀을 받치고 서 있었습니다. 옛날에 발코니 창호는 이렇게 개별 발주로 의해서 공사를 많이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누가 어떻게 설치하냐에 따라서 품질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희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어, 철거 작업을 하다 보면 대부분의 현장들은 눈에 보이는 곳만 손을 좀 보고 눈에 안 보이는 곳은 이렇게 허당으로 비어 있고 이게 이제 철판으로 어 뭔가 힘을 받아라고 레벨을 잡는다고 이렇게 해둔 것 같은데요. 요 안은 허당인 그 상태 그대로인데 이게 힘을 받고 어 창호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양중 작업은 이렇게 끝났고요. 창틀이 이렇게 다 올라와서 설치돼야 될 위치로 이동을 할 겁니다. 철거 직후의 사진인데요. 보시면 이게 노란 거 요거 보이시죠? 이게 우레탄 폼입니다. 벽체 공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인데 요 끝에 얇게 우레탄 폼, 지금 끌로 우레탄 폼을 끌어내고 있는데요. 이게 단열을 했다라면 거짓말이겠죠? 자, 어디든 할 거 없이 레벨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레벨 작업을 합니다. 우레탄 폼은 어디 설치되든 창호든 상관없이 이렇게 우레탄 폼이 밀실하게 채워져야 됩니다. 우레탄 폼을 이 면과 이 면, 요 속 깊이까지 전부 밀실하게 채워서 물 스프레이 뿌리고 우레탄 폼을 쏘면 시간이 지나면 부풀어서 이게 계속 나오거든요. 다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면 작업을 해야 됩니다. 아까 그 문제 그 발코니 창호 같은 경우는 타일을 다 제거를 하고 저희가 어 벽돌 고임으로 어 고임을 하고 그 틈 사이를 우레탄 폼으로 밀실하게 또 단열 처리를 하부를 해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보통의 경우는 저희 홈페이지에도 타일 시공에 대한 옵션이 있는데요. 저희는 창호 전문 회사지 사실 뭐 타일 전문 회사는 아닌데 요 정도 타일 공사는 누가 해도 품질 나오게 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원가인데요. 고객님은 저희 창호 공사가 끝나고 나면 화장실 공사도 있고 요 타일에 관련된 공사들이 또 예정이 돼 있으셨는데요. 그런 경우는 저희가 고객님께 이 타일 작업을 화장실 공사할 때 타일공이 오시면 이 공사 그냥 같이 하시면 재료비만 들고 저렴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욕심내지 않고 언제든지 고객 편에 서서 절감할 수 있는 부분들은 최대한 그렇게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벽돌 고임을 하고 우레탄 폼을 충진을 시킨 사진인데요. 여기 보신 대로 이렇게 차고 넘치도록 이렇게 우레탄 폼을 쌓아야 됩니다. 첫날 공사는 이 정도로 창틀을 세우고 우레탄 폼 쏘고 창짝 걸고 기본적인 것들은 다 해두고 다음날 들어와서 남아있는 마감 공정을 합니다. 자, 다음날 들어왔는데요. 이렇게 처음에 쏘은 것보다 우레탄 폼이 부풀어서 밀실하게 빈 공간들을 잘 채워줬습니다. 어디든지 폼들이 이렇게 튀어나오도록 듬뿍듬뿍 쌓아야 됩니다. 내창이든 외창이든 뭐 어떤 곳은 보강재도 내창은 뭐 얇은 거 써도 된다, 뭐 천 이하는 안 넣어도 된다, 뭐 이러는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보강재 빼고 품질이 나오는 게 어디 있습니까? 내창이든 외창이든 보강재는 다 들어가야죠. 제작 시방서가 그렇게 돼 있는 제작 시방서가 돼 있습니까? 내창이든 외창이든 시공하는 방식도 똑같아야 되고 제작할 때 그 창에 구성되어 있는 것들은 다 똑같아야 됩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줄 아세요? 얼마 전에 엘엑스 대리점에서 올린 영상을 봤는데요. 제작 시방서에서 천 이하는 넣을 필요 없다, 뭐 내창은 뭐, 어, 천이백 도 넣을 필요 없다, 뭐 외부 발코니는 뭐 팔백 이하는 넣을 필요 없다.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 품질이 나오는 겁니까? 보강재를 빼도 더 좋은 품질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상식에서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제가 답답해서 다음에 그 영상 한번 분석하는 자료 만들겠습니다. 이제 마감 단계에 들어가는데요. 보신 대로 마스킹 테이프 이쁘게 했기 때문에 이 면은 또 이쁘게 나오고, 특징적인 거는 저희 현장은 어디든지 실리콘이 이렇게 아끼지 않고 넓고 두껍게 쏩니다. 그러나 보기 싫진 않죠. 보통 이제 창호가 어, 인테리어 공정 중에 첫 번째 공정인데요. 인테리어 업을 하시면서 좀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잘 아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창호 시공이 저희처럼 이렇게 정석대로 하는 공사를 보신 적이 없으셔서, 아이 실리콘을 이렇게 넓게 치면 내가 마감이 어려운데 나보고는 어떻게 마감해야 되냐라고 컴플레인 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그 고객분은 내용도 모르시고 저희한테 전화 오셔가지고 아이 인테리어 사장님이 이거 실리콘 너무 넓고 두껍게 쏘셔가지고 마감이 어려워서 이 관련해서 추가비 요청하시는데 하면서 컴플레인 하시는데, 사실은 너무 모르고 하시는 소리고요. 여태까지 했던 공사가 다 엉터리 공사라서 그런 거예요. 이게 정석이고 기본입니다. 어디든지 보시면 실리콘은 동일하게 넓고 두껍게 쌓아야 이게 오래 가도 문제가 없고요. 실리콘 보수한다고 업체한테 의뢰하면 몇십만 원 또 그냥 나갑니다. 한 번 할 때 이렇게 넓고 두껍게 이쁘게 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 인테리어 사장님 여쭤보신 내용으로 이 내부에 실리콘이 이렇게 두껍게 쳐져 있으면 탄성코트 어떻게 치냐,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탄성코트 이 실리콘 위에 다 붙어요. 그게 변성 실리콘입니다. 변성 실리콘도 처음 들어보셨다는 분이 그렇게 많습니다. 창호를 저희한테 직접 의뢰하시는 고객님이나 인테리어 업을 하고 계시는 사장님, 이 영상 보시면 변성 실리콘 관련 이 내용 공부하셔야 되고요. 관련 영상 저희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한 번 더 보시고 숙지하세요. 오늘 영상은 천안 성거읍에 있는 성거 벽산 아파트에 대해서 리뷰를 했는데요. 이십 평대 아파트 열네 틀에 천이백만 원 부가세 포함. 비싸다고 생각되시죠? 아닙니다. 이 정도 공사 이틀 동안 공사하면서 이 많은 창틀 이 정도 되는 양 피엔에스 창호이기 때문에 천이백만 원 나온 겁니다. 최상의 품질로 품질이 나오게끔 해드리는 공사, 저희 피엔에스 창호가 아주 잘합니다. 아무쪼록 창호 교체 공사를 계획하시는 고객님께 좋은 도움되는 영상이 있길 바라고, 다음 이 시간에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